비만으로 고생을 하시는 분은 꼭 이 영상을 보시고 실천하시면 다이어트 성공과 건강을 회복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과체중으로 항상 많은 스트레스를 받아야 했으며 혈압이 높아서 고혈압약을 먹고 살았습니다. 살을 빼기 위하여 광고를 보고 식사를 줄이며 수많은 다이어트 약을 먹어보고 노력을 했지만 결과는 요요 현상으로 다시 불어나는 저의 모습을 보며 다이어트 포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비만은 성인병을 유발하여 건강 상태가 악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저의 몸은 제가 먹는 식생활 습관에서 세포의 영양 균형이 깨졌기 때문에 생긴 현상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매일 끊임없이 먹고 있지만 정말 건강한 식사를 하고 있을까요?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과체중, 만성피로, 소화불량, 각종 성인병 모두 잘못된 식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천신만고 끝에 저를 건강하고 가벼운 몸으로 변화시켜준 음식을 찾았습니다. 내 몸의 세포를 건강하게 만들고 영양균형을 바로 잡아준 BOB효소 식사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다이어트 실패의 경험이 처음에는 믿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한 가지 믿음을 갖게 한 것은 BOB효소의 개발자가 카이스트 한국생명공학연구원 박사님들이라는 것에 희망을 걸었습니다. BOB 효소는 곡물, 채소, 과일, 해산물 등 자연에서 온 120가지 영양소가 담겨 있다고 했습니다. 소화효소가 풍부해서 몸에 부담 없이 소화되며 체내 노폐물을 배출하고 지방을 분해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했습니다. BOB 효소를 식사 대용으로 하면 100% 다이어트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결국 저는 마지막 희망을 걸며 한 달 동안 BOB 효소 식사로 바꿨습니다. 식사를 바꾸고 일주일이 지나면서 저의 몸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뒤에 저의 몸무게는 5kg가 감량되었습니다. 하루하루가 다르게 점점 가벼워지는 몸 덕분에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치고 속이 편안해졌습니다. 이제 저의 식사는 BOB 효소 식사로 바꾸었습니다. BOB 효소 식사를 하면 3개월이면 세포의 모든 영양 밸런스가 잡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세포의 영양 밸런스를 바로 잡아주는 최고의 식사. Best of Balance BOB 효소 식사입니다. BOB는 세포의 밥입니다. 저는 모든 분들께 자신있게 추천해드립니다. 비만 환자뿐만 아니라 건강한 식습관을 원하는 모든 분들께 추천해드립니다. 더 건강하고 더 가벼운 삶을 위해 이제 BOB 효소 식사로 시작하세요. 비만 걱정 이제 끝. 건강한 다이어트 시작 BOB 효소 식사와 함께 하세요. 지금까지 저의 다이어트 사례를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